그래서 여러분들 건물 매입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좀 이렇게 생각보다 신축 비용뿐만 아니라 다른 비용도 다 들어간다, 대출 이자까지도 감안을 해야 된다, 뭐 이런 것까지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빌사남입니다. 제가 오늘은 강남 빌딩 50억 원을 매입해서 신축까지 했을 때 비용이 어느 정도 드는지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텍스트를 보고 같이 할 건데, 매매가가 이제 50억 원대 빌딩을 매입한다라고 했을 때 취득 관련 비용이 한 대략 3억 정도 됩니다. 취득세가 중과 안 받는다는 가정하에 50억이라고 치면은 4.6% 하면은 한 대략 한 2억 3천 정도 되는데, 여기서 이제 중개수수료랑 이런 것까지 합치면은 대략 한 3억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, 이거는 이제 예시로 든 겁니다. 그래서 대출을 만약에 한 35억 정도 받았다. 실제 현금은 지금 취득세까지 3억, 그 다음에 35억 빼면은 취득세까지 한 18억 정도 들어갑니다. 매입하는 데까지 그 정도 들어가고, 멸실하는 데 비용이 좀 들어가요. 대략 한 연면적이 100평 정도 된다고 가정하에 대략 금액입니다. 대략 금액 한 4, 5천? 5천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대략입니다. 여러분들 거기 이제 지역이라든지 어느 정도 철거해야 되는 수준에 따라 좀 다르긴 하는데, 멸실 비용이랑 그 다음에 건물을 또 설계하잖아요. 설계 비용까지 들어갑니다. 여기 뭐 대략 한 1억 정도 기재를 했는데 아마 좀 더 들 수 있어요. 멸실 비용도 좀 금액이 좀 많이 올라갔고, 그리고 만약에 건물 규모가 좀 있다라고 하면은 그 해체 심의를 또 받아야 돼요. 그래서 해체 심의도 받아야 되고 기간이 더 걸리고, 해체 심의 하면서 그 해체 감리자도 지정을 해야 되거든요. 해체 감리자는 그 이제 구청에서 지정해주는 건축사로 지정이 돼요. 그래서 그것도 한 몇천만 원 정도 돼서 제가 봤을 때 1억이 아니라 거의 한 1억 5천 정도 들 것 같아요. 신축 비용은 그냥 대략 한 18억 정도 들었다고 치면은, 18억이면은 뭐 어떤 자재를 쓸지는 좀 모르겠지만 대략 한 뭐 한 180평? 뭐 170평, 180평 이 정도 된다는 가정하에 한 18억 정도 들었다고 치고, 그리고 시설자금 대출이 또 나와요. 이 지금 사례 같은 경우에는 그 법인이 설립된 지 얼마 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시설자금이 한 이 정도 나왔어요. 한 1억 5천 정도 들어가고, 그 다음에 18억, 한 19억 5천 정도 들어가는 건데, 여기 시설자금 한 13억을 빼고, 대출이 저희가 지금 13억이랑 35억 합치면 48억이잖아요. 48억에 요즘에 금리가 한 대략 한 5% 정도라고 가정했을 때 1년에 한 2억 4천 정도 됩니다. 지금 여기서 이제 2억 4천을 더 더하고, 여러분들이 또 마지막에 아셔야 될 게 건물에 대해서 취득세를 내야 돼요. 건물가액이 저희가 18억이잖아요. 거기서 한 3.5% 정도 냅니다. 그래서 18억에 3.5% 하면은 대략 한 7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8억 9천에 7천만 원 하면은 거의 9억 6천, 거의 10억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요거 더하기 아까 18억 들어갔죠. 네, 그러면 대략 한 28억 정도 드는 것 같아요. 건물 50억짜리 사서 신축 비용 한 18억 정도 들인 다음에 건물을 짓는다라고 하면은 현금이 대략 한 28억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아마 이제 좀 짜잘짜잘하게 비용 빠진 게 있어요. 뭐 몇백만 원, 뭐 인입 비용이라든지 이런 게 좀 빠지긴 했지만 한 28억 정도? 물론 이제 사정에 따라 대출이 더 많이 나와서 현금이 좀 덜 들어갈 수도 있는데, 법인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산정을 했을 때 한 대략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통은 여기까지는 생각을 못해요. 대부분 다 이제 그냥 매입하는 비용만 생각을 하는데, 뭐 멸실 비용도 들어가고 설계 비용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자 비용 뭐 1년치는 가지고 있어야죠. 그래서 이자 비용이랑 그 다음에 나중에 건물 취득세, 나중에 또 뭐 민원 처리하면서 비용이 또 발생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것까지 감안은 하셔야 된다. 좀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서 제가 좀 영상으로 찍고 싶었어요. 전에 영상에도 보셨겠지만 강남 프로젝트 저희가 이제 두 번째 모집을 하는데 댓글이 좀 많이 달리더라고요. 그리고 연락도 좀 많이 오고 아예 이렇게 좀 영상으로 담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건물 매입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좀 이렇게 생각보다 신축 비용뿐만 아니라 다른 비용도 다 들어간다, 대출 이자까지도 감안을 해야 된다, 뭐 이런 것까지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그래서 매입하는 비용, 그 다음에 취득세, 그 다음에 중개수수료, 그 다음에 뭐 법무사 뭐 비용도 들어갈 수도 있고, 그리고 멸실하면서 멸실 비용. 근데 여기서 해체 감리까지 하면은 기간이 좀 더 늘어나고 해체 감리하는 사람 비용도 발생되고, 그 다음에 건축 설계 비용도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나중에 대출 이자, 대출 이자 어찌됐든 공사하면서 계속 돈을 내긴 하지만, 근데 여러분들 또 아셔야 될 게 이 비용이 이렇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나중에 임대 수익을 받으면 그게 또 이제 상계 처리가 돼요. 상계 처리가 됩니다. 여러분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. 일단은 뭐 이자 비용 나가는 것도 어찌됐든 돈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물 취득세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. 저도 실제로 건물을 지어봤고, 그리고 저도 지금 건설사랑 설계사도 저희가 같이 운영하고 있으면서 큰 비용 나가는 거 위주로 좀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여러분들 건물 매입하시고 나중에 이제 신축할 때 비용까지 좀 산정해서 말씀드렸는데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참고하셔서 좀 성공적인 빌딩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에 반응이 좋으면 제가 리모델링 사례까지, 저 리모델링도 했었잖아요. 리모델링 관련 비용도 한번 좀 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